팔월 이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십삼 장 십오 절로 이십칠 절입니다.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라. 그가 어둠을 일으키시기 전, 너희 발이 어두운 산에 거치기 전, 너희 바라는 빛이 사망의 그늘로 변하여 침침한 어둠이 되게 하시기 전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라. 너희가 이를 듣지 아니하면 나의 심령이 너희 교만으로 말미암아 은밀한 곳에서 울 것이며 여호와의 양떼가 사로잡힘으로 말미암아 눈물을 흘려 통곡하리라. 너는 왕과 왕후에게 전하기를 스스로 낮추어 앉으라. 관 곧 영광의 면류관이 내려졌다 하라. 네겝의 성읍들이 봉쇄되어 열자가 없고 유다가 다 잡혀가되 온전히 잡혀가도다. 너는 눈을 들어 북방에서 오는 자들을 보라. 네게 맡겼던 양떼, 네 아름다운 양떼는 어디 있느냐? 너의 친구 삼았던 자를 그가 네 위에 우두머리로 세우실 때에 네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네가 고통에 사로잡힘이 산고를 겪는 여인 같지 않겠느냐? 네가 마음으로 이르기를 어찌하여 이런 일이 내게 닥쳤는고 하겠으나 네 죄악이 크므로 네 치마가 들리고 네 발 뒤꿈치가 상함이니라. 구스인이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사막바람에 불려가는 건불같이 흩으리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 몫이요 내가 헤아려 정하여 네게 준 분깃이니 네가 나를 잊어버리고 거짓을 신뢰하는 까닭이라. 그러므로 내가 네 치마를 네 얼굴에까지 들쳐서 네 수치를 드러내리라. 내가 너의 간음과 사악한 소리와 들의 작은 산 위에서 네가 행한 음란과 음행과 가증한 것을 보았노라. 화 있을진저 예루살렘이여, 네가 얼마나 오랜 후에야 정결하게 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유다의 교만이 무엇인지 썩은 베띠 이야기를 통해 설명했습니다. 교만이란 뭐냐? 썩은 베띠와 같은 것인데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싫어하는 완악한 마음이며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기는 것을 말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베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한 같이 이스라엘 온 집으로 하나님께 속하게 하여 그들로 하나님 백성이 되게 하고 하나님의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기 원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이것을 거부하고 교만에 빠졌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 본문에 의해서 이어서 계속 교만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 십이 절에서 그러므로 너는 이 말로 그들에게 이르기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라는 말은 아직도 교만에 대해서 할 말이 있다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모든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찬다. 가죽 부대에 포도주가 차는 것 너무 당연한 일이잖아요. 그런데 왜 이런 당연한 말씀을 하셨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로부터 당연한 말을 들을 때는 그러려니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당연한 말을 듣고 그러려니 하지 않고 하나님께 따졌어요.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찰 줄을 우리가 어찌 알지 못하리요? 왜 하나님 당연한 말을 합니까? 참 성격 이상하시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이렇게 신경질적으로 반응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는 그것이 그들의 교만이라는 거죠. 교만은 하나님이 무슨 말을 해도 마음에 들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교만은 불만족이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 나와 신앙생활 할 때 만족이 없고 불만이 쌓이면 다른 것을 찾게 되는데 우리가 그것을 우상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으로 만족하지 못할 때 하나님으로 채워지지 않는 빈 공간을 채우는 것을 우상숭배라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분들, 예수님 한 분만을 예배하고 만족할 수 있어야 하는데 그분만으로 만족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것을 찾는 거죠. 저는 그, 그 다른 것 가운데 하나가 기독교 문화라고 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일 세기 기독교가 시간이 지나면서 소수에서 다수가 됐어요. 낯선 종교에서 익숙한 종교가 되고 대중화의 길을 걷게 되면서 기독교 문화라는 것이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기 시작했어요. 예수님 한 분으로 채워지지 않는 것을 대신 채워주는 역할을 기독교라는 이름의 문화가 대신한 거죠. 예를 들면 씨씨엠, 또 뮤지컬, 영화, 스포츠, 그러한 게 거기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독교 문화는 선교 전략의 한 수단으로 환영받고 있습니다.
이 태국만 해도 수많은 <clears throat> 단기 선교팀들이 방문하는 선교지 가운데 하나인데, 단기 선교팀들이 선교를 위해 준비해 놓은 것이 대부분 기독교 문화라는 거예요. 기독교 문화는 신앙의 본질은 아니지만 오늘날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선교의 귀중한 도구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본질을 간과한 채 기독교 문화라는 껍데기만을 붙드는 것이, 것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교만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불만족입니다. 교만했던 유다가 불만족을 채우기 위해 우상숭배로 나간 것입니다. 교만하여 우상숭배의 길로 나간 남유다를 하나님은 심판한 거죠. 이천오백 년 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래서 망한, 망한 거죠. 그렇다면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우리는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한 주에 주일 예배 한 번 드리는 것이 대부분의 성도들에게 그 한 번의 예배로 영적인 만족을 얻을 수 있다? 이건 무리한 겁니다. 불과 한 시간 남짓 되는 주일 예배 한 번으로 영적인 필요를 채우려다 하다, 채우려고 하다 보니까 기독교 문화를 신앙의 본질로 채용하여 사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어느 날 아담이 하나님께 물었어요. 하나님, 하와를 왜 그렇게 예쁘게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했어요. 내가 그래야 내가 하와만 바라보지. 아담이 다시 물었어요. 하나님, 하와의 피부를 왜 그렇게 부드럽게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래야 내가 하와를 만지지. 이번에는 아담이 불만스러운 목소리로 물었어요. 그런데 하나님 왜 하와를 그렇게 멍청하게 만드신 거예요? 잠시 아담을 바라보시던 하나님이 근엄한 소리로 말씀하셨어요. 그래야 하와가 너를 좋아하지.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배우자를 만나면 행복할까요? 재산이 많은 사람, 공부를 많이 한 사람, 외모가 출중한 사람? 그렇지 않습니다. 부부가 행복하려면 바보끼리 살아야 행복합니다. 똑똑한 남편, 똑똑한 아내와 살면 행복할 것 같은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길이 있습니다. 바보가 되는 거죠. 저는 예수 믿는 길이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는 제자의 길이 그런 거예요. 가룟 유다는 너무 똑똑해서 십자가를 질 수 없었던 것이죠. 똑똑하면 십자가가 미련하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나랑 생각이 너무나 다른 십자가 질 수 없는 거죠. 우리 주위에 십자가를 지지 않는 사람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한결같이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자신이 해야 할 일이 언제나 많고 자기가 이룰 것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멍청한 일은 결코 하지 않는 사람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했어요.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바보스럽고 멍청하게 보이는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 너희는 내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한 것처럼 유다는 교만했습니다. 여러분, 유다의 교만은 고칠 수는 없는 것인가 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를 망하게 하는 이 교만으로부터 나올 수는 없는 것일까? 우리 중에는 교만해지고 싶은 분은 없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겸손해지고 싶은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교만하기만 할까요? 오늘 성경, 오늘 본문이 그것에 대한 답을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 보면 구스인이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여러분, 검은 피부를 흰 피부로 만들 수 있나요? 표범의 반점을 바꿀 수 있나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구스인의 피부를 희게 하고 표범의 반점을 바꿀 수 없는 것처럼 우리 인생은 스스로 정결해질 수 없다는 겁니다. 오늘 보면 이십칠 절 마지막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의 간음과 사악한 소리와 들의 작은 산 위에서 네가 행한 음란과 음행과 가증한 것을 보았노라. 화 있을진저 예루살렘이여, 네가 얼마나 오랜 후에야 정결하게 되겠느냐 하시니라. 얼마나 오랜 후에 정결하게 되겠느냐라는 이 말은 아무리 오랜 시간이 흘러도 너희는 스스로 정결해, 정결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유다의 웃시야 왕 시대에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의 교만을 보시고 내가 누구를 보내야 이 백성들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할 때 이사야가 주여 나를 보내세요. 내가 여기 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그래, 너 참 기특하구나. 내가 너를 보내겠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이상한 대답을 하셨어요. 여러분, 이사야 육 장 구 절 십 절인데요. 이런 말씀이죠. 이 백성들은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아도 깨지 못한다. 왜냐? 내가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고 귀를 막히게 하고 눈은 감기게 했기 때문이다.
왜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의 마음을 교만하게 하고 그들의 귀를 막고 눈을 감기게 했습니까? 십 절 말씀 그 하반절에 보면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그랬어요. 이 구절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한 구절이에요. 왜 회개하고 고침을 받도록 놔두시지 하나님이 오히려 회개하지 못하도록 백성들의 마음을 교만하게 만드시냐는 거예요. 그러나 이 구절은요, 결과를 기록하는 히브리식 표현 방식이에요. 백성들 스스로가 마음이 교만해져서 눈을 막고 귀를 막고 눈을 감은 것이지 하나님이 그렇게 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결과는 하나님이 막은 것과 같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부모님 말을 안 듣고 속썩이는 아들이 있어서 그 부모님이 하루는 마음이 너무 속상해 이렇게 말을 한다고 칩시다. 너 정말 그렇게 살려면 차라리 나가 죽어. 이렇게 말을 할 때 이 말은 부모님이 마음이 너무 속상하다는 뜻인데 이때 이 아들이 이 말을 듣고 진짜로 밖에 나가 죽으라고 했다고 목숨을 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진짜 나가 죽는 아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사, 그 아들이 누구예요? 유다 백성 너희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너무 속상해서 너희들 그렇게 살려면 차라리 나가 죽어라 했더니 유다가 나가서 진짜 죽고 망했다는 거예요. 유다는 하나님의 이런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돌아와야 했는데 그렇지 않고 도리어 망하는 길을 택한 것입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돌아오지 못하도록 막은 것과 같은 결과를 가져왔다는 거예요. 출애굽 당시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한 것도 같은 원리예요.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만든 게 아니라 바로 스스로가 결정한 건데 결과적으로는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왜 유다 백성들은 마음을 강팍하게 하고 눈을 감고 <clears throat> 귀를 막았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한 겁니까? 그렇게 한 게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만한 인간은 스스로 돌이킬 수 있나요? 그럴 수 없다는 것이 성경의 증언이에요. 여러분, 사도행전의 결론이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은 교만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에게로 보내졌다는 거 아닙니까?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삼 절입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들 스스로 구원에 이르는 길을 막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로마서 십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그랬어요. 교만한 인간은 스스로의 힘으로 정결함에 이르고 구원에 이를 수 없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긍휼을 베풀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스스로 정결함에 이를 수 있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그것이 율법주의인 거예요. 행함으로 구원에 이르려는 도덕자들의 주장이 그것입니다. 그래서 교만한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어 값없이 구원에 이르는 길을 택하도록 하신 거예요. 예레미야 삼십일 장에 가면 이렇게 은혜로 남겨진 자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돌아올 수 없는 자들의 구원을 이렇게 명확하게 설명했어요. 예레미야 삼십일 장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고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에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여기 보면 포로에서 해방되어 시온으로 돌아오는 자들이 누구인가요? 맹인, 다리 저는 사람, 잉태한 여인, 해산하는 여인. 이 전부 어떤 사람들인가요? 스스로의 힘으로는 돌아올 수 없는 약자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표범의 반점은요, 오래 둔다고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불가능해요. 우리 인생이 그렇다는 것이죠. 인간의 교만은 노력하면 겸손해지는 것이 아니라 겸손해진 것처럼 보이지만 인간의 교만은 고칠 수 없는 고질병이다라는 겁니다. 이십사 절에 사막바람에 불려가는 건불과 같은 존재, 그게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때문에 악에 익숙한 우리들이 선을 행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붙드는 것입니다. 행위가 아니라 은혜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이 놀라운 역사를 묵상하는 이번 오늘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교만은 고칠 수 없는 고질병이라는 것을 깨닫고 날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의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모두에게 평강의 날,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평안하세요.